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것은 아이패드 에어3 언박싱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증정품으로 온 비츠솔로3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랩시 종이 필름, 랩시 연필 스킨을 소개해드리고 애플 펜슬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패드 케이스와 블루투스 키보드를 3만원대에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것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어플 두 개 설명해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연필 스킨 붙이는 법과 대학생에게 아이패드가 필요할까, 그리고 연영과에게 필요할까, 그리고 어플 소개, 그리고 다이어리 쓰는 것도 간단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구매한 것은 자, 본품입니다. 이거는 아이패드 에어 3입니다. 자, 네. 이게 가위를 안 해도 되는데 여기 뜯는 게 있네요. 자, 이렇게 <laughs> 어우, 제가 살면서 이렇게 비싼 걸 사본 게 처음이라 아주 긴장이 됩니다. 저는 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아이폰 7은 그 용량이 너무 적어서 불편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후회 없이 쓰기 위해서 용량을 큰 걸 사봤습니다. 이제 대학 가서 뭐 교재 대용으로 들고 다니기도 하고 강의를 듣기도 하고 뭐 동영상 편집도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열죠? 안 열리네. 자, 와. <laughs> 자, 오, 얇네요, 아주. 자, 이 껍질을 벗겨볼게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로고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카메라가 안 튀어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봉지는? 일단 자, 얘가 애플 아이디 되는 동안 치우고, 이렇게 뒤에 좀 봅시다. 이렇게 <laughs> 옆에 생각보다 엄청 가볍네요. 이거 뭘까요? <laughs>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얘는 설명서. 그리고 이거는 충전기인 것 같습니다. 신기하게 생겼네요. 뭘까요? 안에 뭐가 있을까요? 어우씨, 안에 뭐가 없을까요? 아예 안 열리네요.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셋을 제가 팔까 그냥 쓸까 엄청 고민했었는데 제가 최근에 이 에어팟2를 샀습니다. 근데 보일란가? 네, 에어팟2를 샀는데요. 이게 이게 제가 평소에는 이런 오픈형을 사용하지 않고 커널형을 쓰다가 오픈형을 쓰니까 막 외부 소음이 지하철 같은 데서는 엄청 잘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잘 들려서 아, 그냥 에어팟 프로를 살걸 그랬다 후회를 하고 있었는데, 아, 헤드셋이 기능은 엄청 좋은데 뭔가 길에서 막 흔히 많이 안 차고 다니시니까 이걸 내가 이거 기능은 정말 좋다는데 아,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지금 결정했습니다. 쓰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이 원가가 23만원인데 지금 중고나라에서 8만원에서 10만원대에서 거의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얘도 뜯어보겠습니다. 색상 변경하시려면은 환불을 하고 하는 방법이 더라고요. 이게 전화를 잘 안 받으셔서 그래서 매장 가서도 환불하고 다시 계산을 했는데 환불할 때 돈이 바로 안 들어옵니다. 그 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개봉을 해서 이제 팔 수 없어요. 자, 제 인생 첫 헤드셋입니다. 뭐 영어가 써있네요. 오, 이게 오, 엄청 예뻐요. 예쁘네요. 엄청 엄청 작게 보관할 수 있네요. 와, 엄청 휴대하기 불편할 줄 알았는데 엄청 작게 이게 파우치가 있어요. 와, 오, 귀여워. 마음에 쏙 듭니다. 이 통화도 되네요. 와, 아, 이게 보니까 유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인터넷에서 봤는데 안 보이네요. 아, 네, 유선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뭐 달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서? 아닌가? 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롱대롱 가방에 달고 다니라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사용 설명서 같고요. 이게 PC방에서 제가 헤드셋 경험이 PC방밖에 없어서 PC방에서 샀던 것처럼 막 엄청 귀를 막 다 덮거나 이러지 않고 되게 작습니다, 사이즈가. 그래서 그러니까 완전 귀를 막 퍽 덮는 게 아니라 귀에 얹는 느낌? 모르겠네요. 엄청 작습니다. 오, 좋아요. 왜 안 들어가? 맞나 이게? 아, 기계를 잘 몰라서 뭔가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 같지만 어디 편집을 잘 하면은 커버가 되겠죠? 필름이 왔습니다. 저는 택배를 이런 거에 처음 받아봐요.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짠! 사각사각 느껴지는 종이 질감. 네, 뭐죠 이거? 원래 뭐였죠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뭘까요? 네, 아, 그냥 그거에 맞춰서 스티커 붙여주시나봐요. 이거 프로도 호환이 가능한 거라고 하네요. 왜일까요? 프로는 이거 없잖아요. 여튼 열어보겠습니다. 네. 아, 진짜 더럽게. 보시면 필름 그리고 이렇게 닦는 것도 있네요.
혹시 몰라서 이 안경닦이를 챙겨왔는데 이걸로 닦으면 될 것 같습니다. 방법을 어떻게 하죠? 아, 여기 써있네요. 닦고 어렵네요. 잠시만요. 붙여보고 올게요. 네, 아직 애플 펜슬이 안 왔는데 이게 제가 굿노트를 깔았거든요. 여기 깔았는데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다이어리 꾸미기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펜슬이 안 왔으니까 손으로 쓰기에는 너무 잘 안 써지고 해서 한번 연필을 마스킹 테이프로 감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필에다가 네, 테이프를 <laughs> 붙여서, 제 마스킹 테이프가 없기 때문에 테이프를 붙여왔습니다. 아, 안 되네요. 어떻게 하죠? 일단 1차적으로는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자, 두 번째로 가져온 건 바로 면봉입니다. 사용하지 않은 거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안 되네요. 세 번째로 제가 들고 온 건 바로 애플 펜슬의 쓸 수 있는 부분이 펜촉이 실리콘 같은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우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안 되네요. 아, 이거는 잠시만요. 자, 여기에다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 하나도 안 무료 영어 어플이 있길래 다운을 받아봤는데 아주 재밌네요. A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따라하면 됩니다. 이게 핸드폰 작은 걸로 할 때는 집중이 잘 안 됐는데 큰 걸로 하니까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재밌네요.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꾸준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 이 블루투스 키보드와 케이스가 도착했습니다. 이 상품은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진 거라 배송이 엄청 늦게 왔어요. 근데 가격도 키보드랑 같이 오는데 엄청 저렴하고 또 이렇게 희한하게 생긴 케이스도 같이 와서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랑 그 필름, 그리고 그냥 일반 볼펜까지 같이 왔습니다. 그리고 제 애플 펜슬, 이것도 제가 개봉하는 걸 따로 찍어놨는데 그것보다 지금 설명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설명드릴게요. 일단 애플 펜슬 이렇게 왔고요. 저는 에어3이기 때문에 이렇게 애플 펜슬 1 이렇게 충전해서 쓰는 거입니다. 이렇게 왔고 이렇게 하면 자석처럼 붙어요. 하하하. 이 스킨은 그 랩시에서 파는 건데 한 번에 4개씩밖에 세트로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공동구매 그 학교 사람들이랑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연필 느낌 나게 쓰고 싶어서 이렇게 스킨을 끼웠고요. 그리고 앞에는 그 마스킹 테이프 말고 그 종이 질감 나는 그 테이프 사용해도 필기하는데 느낌이 좋다고 해서 구매해봤습니다. 아, 구매? 다이소에서 1,000원에 구매했습니다. 근데 폭이 너무 더러워 보이는데 뭐 잘 써지긴 하니까 그냥 쓰고 있긴 합니다. <laughs> 과거 면봉으로 애플 펜슬을 대처하려고 했던 제가 좀 웃기네요. 그리고 제가 또 애플 펜슬 케이스를 따로 안 산 게, 케이스를 낄 경우에 여기에 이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막 케이스가 찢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다 스킨으로 샀는데 스킨도 겉에 흠집이 안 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엄청 불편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무겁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세워놓고 쓸 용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게 이 키보드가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키보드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사용하실 때 한글 영어 바꾸는 거 없으니까 이걸로 바꾸시면 됩니다.